기각과 각하의 차이점에 대하여. 오늘은 재판에서는 매우 중요한 차이를 가져오는 용어이지만 상담을 하러 오시는 분이나 일반 분들이 혼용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 저희가 상담을 하면서 그 용어를 사용해도 헷갈려 하시는 각하와 기각에 대하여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각하와 기각 판결 그 차이가 무엇인가요? 대부분 어떠한 소송이든 일반 당사자의 입장에서 유리한 결과가 나오면 승소, 불리한 결과가 나오면 패소라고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판결의 유형을 정확히 분류할 때는 인용, 각하 그리고 기각이라고 분류가 됩니다. 여기서 각하와 기각의 경우는 두 경우 모두 법원이 원고, 즉 소송을 제기한 자의 청구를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점에서 동일하지만 차이가 있습니다. 먼저 각하라는 것은 소송이 제기되었을 때 그 소송에서 당사자가 하는 이야기들이 맞는지 틀린지를 살펴보는 단계인 본안 심리에 나아가지 않고 신청을 배척하는 판결을 말합니다. 이러한 판결을 하는 이유는 실컷 당사자들의 이야기를 듣고 판사가 결론을 내려 판결을 하려고 보니 소송을 제기하기 위한 기본적인 요건이 흠결되어 있는 경우 판결을 선고할 수 없기 때문에 먼저 절차적인 요건을 구비하였는지를 검토해 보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절차적 요건이 흠결이 되었다고 하여 무조건 각하 판결이 나오는 것은 아니고 하자가 치유될 수 있는 경우에는 보정명령이라는 절차를 거치고 하자를 법원이 치유할 수 없는 경우에 각하 판결을 하는 것입니다. 그 외 소장에 기재되어야 할 내용이 기재되지 않았거나 잘못 기재된 경우, 위에서 말한 보정명령을 하였는데 보정을 하지 않는 경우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기각 판결은 소송이 절차적인 요건을 모두 구비되었다고 인정이 될 때 판사는 당사자 주장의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본안 심리에 들어가게 되는데, 이 단계에서 증거조사나 증인신문 등을 통하여 어느 당사자의 주장이 맞는지 판단한 후 결론을 내리게 되는데, 소를 제기한 원고나 상소인의 청구가 이유 없다, 즉 틀렸다고 판단될 때 이들의 청구를 배척하는 결정입니다. 소송에서 각하 판결을 받는 사유는 어떠한 것들이 있나요? 소송에는 민사소송, 형사소송 등이 있는데요. 그렇다면 다음에서 각 소송의 유형에 따른 각하 판결이 나오는 사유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민사소송에서 소제기를 하는 경우 소송 요건을 갖추기 위해서는 법원이 재판권과 관할권을 가져야 하고 당사자가 현존하고 당사자 능력과 당사자 적격을 가져야 하며 판결을 받을 법률상의 이익이나 필요가 있어야 합니다. 또한 지방법원은 단독 판사와 합의부 사이에서 사건의 종류에 따라 어떤 것을 담당할지를 결정하는데, 소송 목적의 값이 2억 원을 초과하는 사건, 소송 목적의 값을 계산할 수 없는 경우 또는 재산권이 아닌 것을 소송의 목적으로 하는 경우에도 역시 합의부가 재판을 담당합니다.
따라서 합의부에서 담당하지 않는 사건을 합의부에 제소한 경우엔 각하 결정이 나오게 됩니다. 또한 소송을 제기할 능력이 없는 자, 당사자 능력이 없는 자가 제기한 소송도 각하 결정이 내려지게 됩니다. 그리고 제소의 상대방이 잘못되었거나 존재하지 않는 사람인 허무인을 대상으로 소를 제기한 경우 등에도 당사자 적격의 요건을 갖추지 못하여 각하 결정이 내려지게 됩니다. 한편 형사소송에서는 각하 결정을 용어를 사용하지 아니하고 공소제기 자체에 부적법하거나 흠결 사유가 있는 경우 공소기각 결정을 내립니다. 요즘 전자소송 등의 도입으로 당사자들이 변호사 비용 지출 등을 걱정하여 본인 스스로 소송을 진행하시는 경우가 많아지면서 절차적 요건을 구비하지 못하여 억울한 일이 있어 소송을 제기하였음에도 본안심사에 나아가지 못하고 판사의 판단을 받아보지 못한 채 각하 판결을 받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물론 각하 판결을 받았다고 하여 다시 소송을 제기하지 못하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제소기간에 제한이 있는 경우 등에는 기간을 도과할 우려가 있고 여러 면에서 두 번 소송을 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효율적인 소송 절차를 위해서는 법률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는 것이 필요하니 소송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소송의 다양한 경험을 가지고 있는 장헌법률사무소의 김동우 변호사에게 상담을 받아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